우와, 마성 이렇게 생겼어. 신기하다, 그치? 비는 오지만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여러분. 오. 안에 줄이 있네. 아, 안에 줄이 많네. 사파리 왔습니다.
비객차로 바로 탑승할게요.
트램 탔습니다. 저쪽이 좋은 거 아닌가?
그런가? 다들 앞으로 가시네? 앞으로 갈까?
더 와일드해진 사파리 월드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사파리 월드 와일드 트램을 타고 신나는 대추 탐험 출발해볼까요?
재밌겠다. 우와, 대박이야.
그리고 야행성 동물이기 때문에 오후 5시에서 6시를 자는 동물인데 이 친구들이 지금 뛰어가고 있죠. 이 이유는 바로 그 사자들 물이 굉장히
우와, 엄청 커. 대박. 어머, 쟤네는 안 움직, 자나 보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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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이렇게 동물원 사자까지 만나봤다면 이번엔 인도 벵갈 지역으로 넘어가서 우리 벵갈 호랑이 친구들을 만나볼게요.
어머, 어머. 어머. 아, 너무 웃기다. 우와, 우와, 우와.
자, 이번엔.
저희는 이제 로스트밸리로 갑니다.
밸리 LOST VALLEY VALLEY 로스트 밸리.
로스트밸리.
외치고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출발. 하나, 둘이 합쳐 약 200kg 넘는 풀을 먹고요. 약 100kg 넘는 똥을 쌉니다. 색이죠. 우리 얼룩말 친구들의 피부색도 검정색입니다. 자, 뒷방지도 6살 된 여자아이 포티입니다.
우와.
포티 메롱. 자, 우리 포티가 저에게 와주었어요.
어딨나요? 뭐야, 뭐야, 어디에 돼? 어디야? 내 거 어딨어? 내 거 빨간색이다. 내 거 빨간색. 빨간색. 예. 오예. 오예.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지금 우비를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너무 애매해요.
이게 뭐지? 여볼까? 물티슈 여기서 하나?
할 수가 없네요. 비가 와서 지금. 비가 갑자기 많이 내려 저기요. 사진도 좀 찍어줘. 되게 귀엽다. 그치? 응. 제일 가까이 있어. 와우. 안녕. 여러분, 비가 그쳤어요. 남편 말이 맞았어. 자, 아마존 익스프레스를 타보러 가겠습니다. 좋아, 좋아. 짜잔. 자기야! <laughs> 말려! 바지가 물에 젖었는데 어떠신가요? <laughs> 추러스. 앵무새들 보러 왔어요, 앵무새들. 썬더풀스? 썬더풀스? 가기 전에 조금 힘들어서 쉬는 겸.
전화 받으세요. 전화 받으세요. 여보세요? 아, 랄라야. 남자답게 전화. 여보세요? 이야, 정말 잘하는데. 그럼 이번에 다른 동물로 위장.
지금은 물개를 보러 왔습니다. 물 좋아요. 무서워. 아, 나 무서워. 아, 잠깐만, 나 썬더 월드도 못할 것 같아. 그건지 저건지 저기. 헐, 자기야, 양옆 좀 봐봐. 여기 사람 좀 봐봐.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아, 무서워! 아, 나 진짜 무서워! 아, 나 진짜 무서워. 아, 나 밑에 못 보겠어. 냄새 되게 좋다. 꽃 냄새가. 그치? 흠뻑 젖네. 큰일 났다. 이걸 마지막으로 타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시스프레스 이 정도 탈 수 있을 것 같지?
아니, 아니, 아니. 티가 진짜 못해. 그 떨어지는 게 계속 가잖아. 티 그.
근데 이거 좀 탈만하지 않았어, 생각보다?
에서 대기하실 때에는 앞서 가격을 올바르게 가린 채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스크 미착용, 미소지 시 아무리 오랜 시간 대기하신다 하시더라도 그러지 않는 따라 출구 쪽으로 이동될 수 있다는.
울었어요. 아, 너무 무서워. 나 지금 머리 봐. 지금 머리가 지금 빨개진 거 봐.
90% 이상도 이렇게 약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티 이글 타고 요걸 사가지고 목표해주세요. 펭귄이 하나 샀어요. 이거는 지금 있는데 안에 펭귄을 사고 갑니다 이제. 어깨 아파. 거의 자기를 안고 탔어 내가. <laughs> 거의 두 사람 붙어서 탔어. 바깥에서 보면 진짜 웃겼을걸?
앞에 뭐가 있을 눈으로 보면서 타면은 좀 덜어주는데 네가 눈 감고 옆으로 타가지고 더 어지럽고 그랬을 것 같아.
내가 저걸 탔다는 말이잖아 지금. 진짜 대단한 거지. 내가 저거를 와우 와우. 저거 진짜 안 타보면 와, 저거였구나. 저렇게 됐구나. 아, 그다음에 옆으로 도는 거였구나. 아. 새로 나온 딸기 레몬 blended 가지고 이제 호텔로 가봅시다. 안녕 에버랜드. 안녕. 갑니다 집에. 헐, 심한데 자기야? 어머, 이렇게 때릴 동안 자기, 아니 지금 물집 잡힌 거 터진 거잖아.
응.
헐. 오랜만에 뚜벅입니다. 도착입니다. 과연 남은 게 있을 것인지. 아니야, 도넛이 1도 없잖아, 근데.
아, 그래?
여러분, 노티드에 다 없어서 저희는 그냥 내일을 기약하고 나와서 딤섬 먹으러 가려고요. 코엑스에 딤섬 맛집이 있대서. 서울은 뭔가 좀 약간 다른 느낌인 것 같군. 여러분 그냥 똑같은, 여기 이수. 그냥 똑같은 쇼핑몰이네. 근데 뭔가 이렇게 더 많은 것뿐이다. 헐. 이런. 이나세 왔어요. 이나세 초밥 먹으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응? 냉으로 시켰는데?
어? 그러게? 서울 사람 된 기분이야. <laughs> 서울 직장인.
짜잔. 강철부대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어제 실패했던 노티드 도넛을 사러 갑니다. 아침 일찍 나왔어요. 오늘은 맑음입니다. 저기가 줄 같은데 이건 몇 시부터 온 거야 도대체? 아니,
아직 문 안 열었나?
열었어. 에그마요 샌드위치랑 아메리카노, 도넛 5개 포장했어요. 맛있다. 되게 맛있는데, 그지? 빵이 되게 맛있는 것 같아. 커피도 맛있다. 뭐 먹을까? 우유로 먹어볼까?
그래?
뭐야?
우유 먹자.
12시에 호텔 체크아웃 시간이라서 들어서 좀 정리하고 나오려고요. 지금이 11시 20분. 파라나스몰점 왔습니다. 드디어 딤딤섬에 왔습니다. 어제 못 먹은 하나 풀러 왔어요. 요게 차슈 창펀, 요게 가지 딤섬.
먹는다?
네. 이 안에 뭐가 들었대. 새우랑 이런 게. 먹어보자. 우와, 왕촌촉인데? 야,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먹어봐. 맛있어. 이번엔 가지. 또. 완충탕면 샤오롱바오. 먹어봐.
어때?
맛은 박주가 좋아할지 싫어할지 잘 모르겠네.
그래? 어, 괜찮은데? 약간 새우 라면 그거 같아. 그치? 괜찮은데? 난 좋아. 되게 쫀쫀하지? 맛있지? 그치? 이거 안에 터트려줘, 자기. 찍고 있거든? 오. 모르고 왔는데 여기가 별마당이었어, 자기야.
난 알고 있었어.
진짜 자기 알고 있었어? 그래, 자기는 서울에서 다녔으니까. 근데 나는 인천 촌뜨기라. 귀요미 펭귄과 멍. 야, 뜨자.